반갑습니다. 아르카나의 미스터 펄입니다. 제가 방송에서 한다고 한다고 이 말로만 했던 오프라인 lecture를 드디어 진행합니다. 작년에 했던 3piece에 이어서 이번에는 저의 hidden piece라고 할 수 있는 포크 bending을 lecture할 예정입니다. 포크 bending은 제가 2006년 매직바 trick 때부터 현재까지 정말 즐겨 사용하고 있는 act이고요. 제 스스로는 이거는 관객 반응이 보장되어 있다 라고 생각하는 act입니다. 이번 오프라인 lecture에서는 제가 실전에서 사용하는 포크가 어떤 건지부터 시작해서 포크 bending에 필요한 기술들, 그리고 이 포크 bending act에서 제가 중요하다고 생각되는 부분을 하나도 빠짐없이 아주 세세하게 알려드릴 예정입니다. 그리고 여러분들이 쉽게 따라하면서 배우실 수 있도록 포크 bending에 필요한 모든 준비물들을 함께 제공을 할 겁니다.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. 이번 주 토요일 아르카나 스튜디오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네, 이번 주 토요일 날 뵙도록 하겠습니다.